변재호 화이팅. 김재현님이 김재상 화이팅. 아, 패턴!
이야, 이선행.
아. 그리고 해태는 첫 번째 경기는, 아, 제가 착각한 게,
예, 박민찬한테 지금 남은 시간 사십팔 시간도 안 남았어요. 아,
아, 아름다운 속공 패스.
야, 자, 해태는 농구를 쉽게 쉽게 합니다. 예, 아니요.
변재호! 에스엔은 신이 납니다. 쉽게 하네요.
야! 할 듯 말 듯 하다가 길봉이가 바로 들어가 버리네요.
쉽네요.
강한 갑니다. 백승호.
잘 봤죠?
야! 못 넣으면 미안할 정도로 빼주네요. 야.
이거를 제로로 각도를 만들어냅니다.
강한, 야, 야.
아, 역시 강한.
와이드 오픈 여지 없습니다.
어, 정민 안 들어가고.
괜찮아요. 예, 백코트 해주고. 예.
백승호에게 갔고요. 좋은 패스 나왔고요. 강경모 원투.
야.
와, 강경모, 백승호 다 자기 역할 하죠.
네. 그렇죠. 백승호 이거 안 막으면 쏠 텐데요. 이거 잘하는 선수인데요. 봐봐요. 이건 막아야죠. 이게 특기인데요. 예. 롱 쓰리.
차라리 돌파를 당해야겠죠.
예.
백승호 선수도 농구 구단이기 때문에 상대가 비면 떨어뜨려 놓으면
그렇죠. 예. 농구계 유희관이에요, 유희관. 예. 예.
느림의 미학. 손에 들어왔다 나갔어요.
느림이 아쉬워하네요.
아쉬워하네요.
이야, 또, 떠먹여 줍니다.
강경모 잘 뛰어요. 예, 근데 저렇게 잘 뛰는 것도 능력이고 주는 건 뭐.
네.
예.
걸렸고요.
수비 좋았어요. 강경모, 오우진 수비 좋았고 백승호가 또 어시스트.
이야, 백승호,
그러니까 뛰면 돼요. 뛰면은 백승호가 어시스트 줍니다.
백승호 어시스트가 최소 여섯 개, 일곱 개 되겠는데요.
천재 천재 선수가 백승호 수비 안 하는데 볼이 잘 돌죠 밖에서.
이야, 백승호, 여지 없네요.
아, 그냥 여우입니다. 여우.
네. 그대,
역시 서강대 수호신 이선행 못 뺍니다.
못 뺍니다. 이야!
백승호 투 이선행.
그러니까 백승호는 앞선에서 좀 짜야 돼요. 가만히 놔두면, 아, 앞에서 좀 짜야 될 것 같아요.
또 어떤 패스를 하려고 할까요? 나이스 페이크. 아, 이선행 페이크 좋아요.
이야.
남은 시간 칠, 육, 오. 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아, 잘 넣었다 이게 아니라, 테이블 걸어가면 되거든요, 사실.
<laughs>
예.
어, 미들?
이들, 이야!
아!
이야, 이준석. 예.
어우, 이- 억지로라도 만들어주고 있어요. 한 골 넣으라고.
야, 그냥 밥을 그냥 떠먹여주고 있어요, 지금.
네.
야, 야, 연속 세 개째.
야! 아.
어우, 어우, 패스 살벌하네요.
자, 살벌하네요.
예.
야, 열 개 넘었을 것 같아요, 어시스트가.
예.
예.
박민찬 레이업 좋아요.
진짜 잘하는 선수들은 일부러 길을 열어주고, 거기 스틸을, 야!
야, 이거 이제 영어로 터치다운 패스.
아, 터치다운 패스라고 하나요?
예, 그, 엔, 그, 아니요, 미식축구.
어, 럭, 럭비.
엔에프엘에서 하는 쿼터백이 지금 후배들에게 어시스트를 하나 날려주기 위함입니다.
예. 쏘게 하기 위해서. 예. 봐봐요.
Nice cut, nice 패스. 아, 어, 나이스 패스. 아.